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 현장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이 호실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사이즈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기준층은 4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맨 위에 복층, 밑에 1층에는 테라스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기준층을 보여드리면 여기에 테라스가 더 추가가 되고 복층에 대해서 좀 더 올라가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전체적으로 다 풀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에 정말 힘을 많이 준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구조가 정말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마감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라고 생각 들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주차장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주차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현장에서 운정역까지는요, 도보로 한 900m 정도 걸리는 그런 위치에 입지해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저와 같이 함께 가보실 거니까요. 함께 오늘 집 만나보시죠. 출발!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포룸 현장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전실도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키 큰 장으로 위에 상부장 4칸, 밑에 4칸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중간에도 허리선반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어요. 예, 여기다가 손소독제 디퓨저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밑에 바닥 부분이 정말 널찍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많으셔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중문 자체가 이렇게 공간 활용을 잘 해주신 게 미닫이문으로 한 번에 깔끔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요. 예, 안에 들어가서 오늘 집 한번 만나보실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포룸 타입이에요. 예, 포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제가 앵글로 잡아드리고 있지만 주방과 거실 부분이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체 같은 경우도 요 한쪽 면 자체를 다 이렇게 보드로 다 마감을 하셨어요. 우드톤의 보드로 다 마감해 주셨고, 위쪽에 보면요, 라인 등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집안 자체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그 앞쪽에 거실 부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거실 부분 폭도 정말 널찍해요. 예, 이 정도 폭이면 정말 4m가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 거실 폭부터 먼저 측정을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거실 폭은요, 여기는 4400 정도 나오네요. 넉넉한 공간이 나오니까 충분히 요 안에서 지금 소파 같은 경우에도요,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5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소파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풀옵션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75인치 이렇게 TV도 빌트인으로 준비를 또 해주셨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대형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실링팬까지 넉넉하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넉넉한 공간이다 보니까 정말 이 안에서 가족분들이 거실 생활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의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는 집이고요. 참고적으로 지금 제가 2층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바깥쪽은 뚫려 있습니다. 예, 뚫려 있고요. 저쪽이 설문 IC 쪽으로 가는 그쪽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시 앵글 한번 돌려서 주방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널찍널찍하게 주방 부분이 되어 있겠죠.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 일체형이기 때문에 널찍널찍한 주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주방 공간도 빌트인으로 그냥 이 느낌 이 자체대로 들어오시면 요 느낌대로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전부 다 풀옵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설명 도와드리면요. 길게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는 두 개만 갖다 놓으셨지만 중간에 이렇게 개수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간을 제하더라도 이쪽에도 이쪽에도 다 의자를 놓고 식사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는 우드 원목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11자 동선이에요. 11자 동선이고 위쪽에 주방 상부장은 화이트톤, 밑에 하부장도 화이트톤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도 빌트인으로 해서 옵션으로 드리는 겁니다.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요. 예, 이쪽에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준비를 해주셨고 무선 충전 세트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인덕션 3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빌트인으로 해서 광파 오븐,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식기세척기, 이쪽에도 냉장고 빌트인으로 옵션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요, 이렇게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또 해드렸고요. 예, 공간 자체가 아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다용도실 공간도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 공간도 이렇게 이 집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미닫이문의 중문으로 준비를 해주셨고, 워시타워 부분도 세탁기 건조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보조 개수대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애벌빨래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하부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통창으로 외부 환기창 이중창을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보일러실 겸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요 밑에서 뭐 물걸레질을 하실 수도 있겠죠. 예, 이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안방 공간도 한번 가볼게요. 좀 느낌이 포근하다. 원목이나 우드톤을 쓰는 집들은 좀 포근한 느낌을 많이 주거든요. 여기도 환기창 자체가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환기창, 이쪽에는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에 넉넉하게 침대, 대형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봐드리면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3340, 11자 좀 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 환기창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3296, 거의 정사각형이에요. 예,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 안에서 대형 침대 놓으시고요. 뭐 한쪽 편에는 뭐 파우더 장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바깥쪽 보면 바깥쪽은 또 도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이런 느낌의 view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차피 여기가 이제 그 타입이나 세대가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요 바깥쪽 세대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안쪽으로 조용한 세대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이거는 이제 오셔서 현장 오셔서 직접 확인을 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치 형태에서 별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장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한 9자 정도의 시스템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도 하부 수납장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 위에다가도 선반처럼 뭔가를 올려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 좀 더 들어가서 부부욕실 설명 도와드릴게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 바로 전면에 글라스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다가도 뭘 놓으실 수 있겠죠? 예, 일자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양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바닥 물청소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글라스 파티션을 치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쭉 들어가 보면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합니다. 여기 부부욕실은요, 세면대는 없습니다. 양변기 놨고 그냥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선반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참 깔끔하게 이쁘게 다 준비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환기창은 없는 대신에 환풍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에서 없는 건 없을 정도로 준비가 잘 돼 있는 그런 공간이었고요. 이어서 다른 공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월 패드가 이쪽에 있네요. 월 패드 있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타일로 깔려져 있어요. 깔끔한 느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창가까지는 여기는 3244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폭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여기는 2740 넉넉합니다. 아이방으로 해서 3종 가구 세트 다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아이방으로 이용을 해도 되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만나볼 공간은요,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메인 욕실 공간 설명 좀 도와드리면 여기도 환기창은 없습니다. 대신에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욕실 공간에는 이렇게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른들은 반신욕 하실 수 있는 욕조 정도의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을 쭉 길게 한쪽 면을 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편안하게 목욕용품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일반 샤워기 준비해 주셨고, 그 다음에 LED 유리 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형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양변기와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이 정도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가족분들 이용하신 데는 넉넉한 공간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자, 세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침실이 이쪽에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충분히 아이방 활용이 다 가능하게끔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는 3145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우 폭은요. 네, 여기는 2555. 예, 요 공간도 아이방으로 주시기에 충분하니까 충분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번째 침실 가볼게요. 네 번째 침실 공간이 넉넉하네요. 예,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봐 드리면 이쪽 좌우 폭은요. 여기는 2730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창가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3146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도 뭐 아이방 주셔도 되고요. 서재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르신이 계시면 어르신 방으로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 집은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여기에 이 벽면 쪽에 있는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공간을 한번 열어봐 드리면 이런 느낌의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집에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렇게 시스템 수납 선반을 마련을 해주셨거든요. 넉넉하게 가정용품 갖다 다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오늘의 집은요, 상지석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간 예쁘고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기본적으로 방 4개 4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은 테라스 세대, 위에는 복층 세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2,000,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3,000, 복층 같은 경우에는 6,000 이상 정도가 있으시면 되시고요. 생애 최초시면 추정소득도 가능하니까 이 현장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자세하게 설명 다 도와드리고 인근에 있는 파주, 금촌, 문산까지 저희가 이 현장들 다 직접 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